업 투.
넌 내 사랑해.
목을 먹었어! 이 장소는 보여주면 안 되는데.
야, 이거 재활용하자. 재활용하자.
이거 재활용하네! 싫어! 이 먹재!
지랄하는 법 또.
지금 계속 찍고 있어.
음, 지금은 찍지 마시. 아니, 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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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주세요.
야, 목걸이 만들어봐, 목걸이.
아니야, 필요 없어. 그건 필요 없고, 딴 거. 구멍 낼 걸 찾아야 되는데? 이걸로 하자. 야, 내 핸드폰을 왜 찍어? 뭐하냐?
혼줌. 나 혼자 놀고 있을게, 얼른 준비해. 우와, 나 키 개 크다. 자, 병실을 만나보러 갑시다. 아, 나 물에 들어갔어.
지랄하는 법도 낀 다음에
막는 거야!
지랄 걸어둔다. 이야, 걸려라. 참깨. 어? 과연 이게 걸려줄? 요.
걸렸어!